어,
긍정적인 쪽으로? <laughs>
부정적이진 않아요. 컨텐츠가 늘어나는 거니까 일단.
아실 거예요? 이런, 이런, 아시면서 모른 척 하는 거예요.
음.
저도 몰라요. 안 찾아. 또 탈 거 나오면 그런 건
탈 거 나올 수도 있어요. 뭐 자동차인가?
탈 거라기보다 총, 총이 많이 나오잖아, 총이.
아, 총도 많아.
그, 예? 아예 알면서 왜 그래요?
<laughs>
안 찾아봤다니까, 왜 이래.
<laughs> 너무, 너무 많이 풀렸는데 안 찾아봐도 보이던데 무슨 왜 그래요?
뭐 모르는 척.
아, 찾았던데 요즘에 잘 안 보더라고.
걸렸어요?
예?
찾아 걸렸어요, 저희.
아, 예. 와, 이글 던졌어요?
네.
아, 근데 너무, 너무 멀다.
어이구.
어. 오! 저희가 타이탄을 잡을 수 있는 화력이 아무것도 없는 건가요?
저 레일건 가져왔어요. 일단.
네, 타이탄 떴어요. 징?
잠, 잠못만 없으면 잡을 수 있는데.
어디 계세요?
저 타이탄 앞이에요.
응. 컷이죠?
아, 타이탄 너무 빠른데?
바로 이동할게요. 그럼 버리고. 살아서 만납시다.
어, 포자, 슈퍼 샘플 필요하신 분 없어요.
네. <clears throat> 괜찮아요.
음, 네, 확인. 음, 확인.
아, 더럽게 안 죽네.
그럼 어떻게 깨끗하게라도. 아, 음, 확인. 그 올라오시다 보면 왼쪽에 찾아 보이실 거예요.
아이고, 아.
인간 탄환 시켜드릴까요? 인간 탄환.
네네네. 많이 맞춰놔가지고 죽을 것 같아요, 이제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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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간 탄환. 어, 어디가? 친구야.
아이고, 안 죽어?
아하, 확인. <laughs>
와, 씨.
음, 음. 또,
아, 피곤하네. <laughs> 타이탄.
아유, 타이탄이 아니라도 지금 시간은 피곤한 시간이에요.
예.
음, 음, 음.
어, 타이탄 안 보여.
어, 예. 한참, 한참 멀리 왔어요.
네. 아, 여기 뭐 지형이 왜 이래? 미치겠네, 또. 아, 나 죽을 것 같은데, 또.
괜찮아요. 편하게 돌아가시면 돼요.
<laughs>
<laughs>
네, 어그로 좀 끌고 죽을게요.
예, 예, 예.
차저하고, 타이탄하고.
확인. 불, 불법 방송.
어, 포, 포자가 보이는데 포자까지 갈 수 있나? 포자까지 달려서 포자 뽀개야 되겠다.
나이스. 어, 나이스.
뒤에 타이탄.
어! 확인. 저 인간 탄환.
좀만 더.
타이탄.
아,
아, 저, 네, 러너님도 돌아가셨구나.
아이고, 아, 이게 안 들어가.
음, 확인. 음. 포자가 두 개인 것 같던데. 예.
네, 두 개예요. 하나 제가 뽀갤게요.
네. 둘 다 컷. 어, 엄청 멀리 계셨네.
네, 엄청, 엄청 멀리 데리고 왔는데.
아, 아. 아, 예. 그 노고, 희생, 칭찬해,
네, 일단.
차지.
와, 차저가 한 마리 따라가네.
저 타이탄도 따라와요. 잡을 수 있는 방법이 없죠. 아,
제대로 맞아라. 일 초, 제로, 빵.
빵? 빵?
어우, 안 죽어.
이게 그러니까 오백 예전에는 웬만하면은 그 인정했었잖아요.
네네.
근데 너무 힘들어졌어요. 그
아, 그러니까요. 오백, 오백이 맞추기가 빡세네.
다리 맞아도 안 죽어요.
그러게요. 아.
그러니까 오백을 빼게 되더라고. 그 뭐 어떤 사람이 얘기하는데 뭐 그 뭐 뭐 멋있어서 갖고 다닌다는. 그 뭐, 뭐,
뭐, 멋, 멋으로 던지는 건 아닌데.
어, 씨. 야, 다 왔는데 해석 맞았어요. 아, 피곤하네. <laughs> 러너님은 또 언제 죽었대?
해상 피하는 방법은 없죠?
아, 없죠.
네, 없어요.
몇 번이나?
없죠. 아, 그러니까 레일건 도,
근데 혜성에도 적이 죽기 때문에.
레일건 돌려줘도 혜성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죽을 것 같은데.
와, 아직도 씨. 내 레일건은 쿨이 아직도 도네. 아.
아유, 어, 반갑다. 내 화염방사기. 그냥, 그냥 가실까요? 거의 끝났는데?
네.
네, 끝났어요.
나이스.
차저를 잡고 가버릴까? 뛰죠?
센츄리야 버텨라.
천천히 원리라는 또 우리
예.
확실히 덱이 많이 바뀌었어요. 소환하는 덱도 많이 바뀌고.
아이고. 아, 타이탄 엄청 빠르네, 진짜. 와.
응? 증원이 안 됐나요?
예, 증원해 주시면 돼요.
이동, 이동하자 하려고.
아니, 아니. 증원 던졌는데 안 돼가지고.
아, 이제부터 게임은 시작이다.
아니, 아니.
이제부터 시작할게요. <laughs>
아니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왜 그러세요, 갑자기?
아, 좀 손 좀 푸느라. 아.
예? 그, 그, 그런 거 있잖아요. 영화 보면 마지막에 죽기 전에 하는 말.
<laughs> 곧 죽을 수도요.
아, 그러지 마요. 나 슈트까지 남겨놨어요, 마지막까지.
여기가 빡셀 것 같은데. 아, 오백이 또 쿨이네.
아니요. 왜, 왜, 왜 그래요? 막 말이 씨가 되게. 어글 먹은 사람이 그냥 쭉 빼주면, 그, 안, 어글 안 먹은 사람 대충 정리하고 바로 가서 입력할 거 입력하면 금방 하잖아요. 알, 아, 왜 그래요? 알면서.
아, 그렇죠.
러너님이 왜 러너님인데요? 잘 뛴다고 러님, 러너님이에요. 엄청 잘 뛰어.
정말 뛰어보니까 빨리 조심하시고.
네.
그, 예, 그런 거 좋아요. 막, 막 파닥파닥거리면서, 어씨, 타, 타이탄 지나가요? 스토커가 보이는 것 같지, 왜?
타이탄이요? 두 마리.
두 마리 어떻게 해야 되죠?
한번 죽여볼게요.
아니, 그, 네, 그냥 데리고 가시면 될 것 같은데? 막, 가시는데, 캐스트 하는 데는 되게 꾀적해요.
아, 유성 떨어진다.
어, 요래 요래 저래 저래 잘 피하고 있어요. 어이구. 육 번 들어갔어요.
아이고! 아, 실수했다.
인간 탄환. 징 찍어놨어요.
네네.
징 찍어놨어요.
네. 네.
어이, 찾아.
아이고, 안 죽었네.
예?
안 죽었어요.
예, 그, 아니. 그럼 어쩔 수 없이 희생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, 예.
아이, 또, 또 죽었어.
예, 예.
<laughs>
징 찍어놨어요?
네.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 뭐, 아이씨 아니에요. 그, 인간 탄환, 그 희생. 예, 차저도 있고.
야,
또 안 죽었어.
아, 차저 또.
징 찍어놨어요? 슈퍼님?
저 이미 머리 왔는데.
예?
짜증이 저쪽으로 오세요.
예, 왔어요. 예, 왔어요. 보이시죠? 뭐, 뭐 하신 거죠? 자살하신 건가요? 어서오세요, 손님. 목소리 안 들려요. 예, 우렁차게. 지금 텐션이 많이 떨어질 시간이죠? 끌어올려? 어, 어, 누구, 누군 가족 없나? 누구, 고아? 차저 컷.
예.
또 와요, 또 와요. 또 와, 또 와. 나이스, 나이스. 그냥 뛸까요?
끝났어요. 떠나시죠.
네, 예, 예. 그, 서로 각자 자생하게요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니요, 자생할게요.
아니요, 죽었어요. <laughs>
아, 가서 살려드릴게요. 어? 미리 살려드려야 되나? 러너님?
또,
예. 어우, 찾아. 여기 유탄도 있네요. 유탄 필요하시면 유탄, 이거 유탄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이, 이 밤에 근데 안 주무시는 분이.
일단 들고 가야지. 아.
손님 오세요?
예,
아, 예, 들어오시는구나. 아, 꼭 필요해서. 예, 지금 딱 손님이 필요합니다. 와서 엑스슈트 한번 뽑아주세요. 야, 저 씨, 차저, 순찰 돈다. 저희 공항 터가 너무 안 좋은데요? 에?
가다 그렇게 되잖아요.
아, 왜, 왜 그래요? 긍정적이게 가, 가다가 아, 살고 갈게요. 뭐, 그런 분, 그 죽으면서 갈게요. 할 사람이.
어이, 유성이 죽었네.
어?
야, 이거는 참 유성 좀 좋은 픽인 것 같아. <laughs> 사람 유성이, 유성이 죽었다면 뭐 할 말 없잖아요.
그지. 유성이 죽으면 뭐.
네, 뭐 할 말 없어. 그 command 좀, command 좀 눌러주시겠어요? 애들이 다 저를 봐서.
네. 아유.
예? 아, 그런가? 다른 분들 친추 안 되셔서 그런가? 어? 그럴 수가 있나? 근데 그 등록이 안 됐나요? 어, 어, 타이탄.
예.
이때를, 이때를 위하여 exosuit. 아, 나 저, 술 먹어서 그런지 잘 안 먹혀요.
타이탄 다운.
Exosuit. Command가 안 먹,
Cannon 조심하세요, cannon. Cannon 조심해. 뒤에 cannon 있어요.
저요? 저요? 없는데?
아, 여기 cannon.
누구요? 저 깨면 안 돼요?
아, 깨주셔도 돼요.
아, 아, 좀, 좀만 지켜볼게요. 애 일 좀 하는 것 같으니까.
네, 뒤.
찾아. 이거.
네.
로너님 어디 갔어요? 그냥 달리기만 하는 거 아니에요?
옆에 있잖아요.
어디?
타이탄, 타이탄 뒤에.
타이탄? 타이탄? 타이탄 어디지?
다운.
아, 아, 확인. 어, 러너님 빼고 다 보이는데? 러너님 슈트 입었어요? 아, 슈트 입었구나. 아, 잘생겨서 몰랐지. <laughs>
이 분 남았어요, 아직.
반장님, 나 건의할 거 있는데 이거 좀 사 분은 좀 심한 것 같아. <laughs> 우리 우리 한 이 분이나 삼 분 정도로 끌면 안 돼요? <laughs> 너무 짐 빠지는데.
좀 빡세긴 하죠.
야, 이거 저 슈터 썼으면 어떨 뻔했어요. 찾아.
찾아와요.
네.
둘, 둘. 찾아, 둘.
컷, 컷, 컷. 어! 탄 일곱 개 남았는데 탄이 다, 아, 저기. 기관포가, 기관포 다 썼어요.
동쪽 많이 몰려와요.
동쪽? 동쪽? 이, 이게, 이게 문제라니까요.
타이탄.
이글, 동쪽 이글.
오백 하나 던졌어요.
확인. 화기연금이다, 화기연금.
십 초요.
나 죽을 것 같은데? 아, 살았다. 아, 나 죽었어요.
맞네요. 아,
증언 한번만 부탁드릴게요.
네, 증언했어요.
마무리.
차죠.
그냥 바로, 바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은데?
네.
러너님. 어, 뭐야.
아, 걸렸어.
껐어.
어우,
누구 살아남은 거죠? 카운트도 안 하고 그냥.
다 들어온 것 같은데요? 예, 다, 다 들어온 것 같아요.
아, 그래? 뭐 카운트도 안 하고 그냥 가.
금방 담배 하나 피고 오겠습니다.
예?
네.
아, 왜 그래요?
네.
어? 그, 금방 아니잖아.
금방
<laughs> 지금, 어? 오래 담배 한 대 피고 오겠습니다잖아요.
좀 오래 가야 되죠.
<laughs> 휴대폰으로 접속할 거면서.
그건 안.
<laughs> 아, 알겠어요. 방을 한번 깨야 될 것 같은데.
방이요?
네, 그, 못 들어오시는 분 있어서.
아, 그분은 음성 파티는 초대를 보냈는데.
지금 있, 예, 있어요, 지금.